자, 여러분들과 함께 로마서 12장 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부터는 우리의 삶에 적용할 그 적용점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3절부터 8절까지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은사를 사용해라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9절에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와 유사한데, 고린도전서 12장의 은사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13장에 와서 결국은 그런 모든 귀한 은사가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3절부터 8절까지 이런 여러 가지 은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9절에 와서 결국은 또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니까 모든 은사가 있다 할지라도 결국 그 은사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사랑 안에 포함되어진 은사여야 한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이 기본적으로 어떤 베이스가 된 상태에서 나타나는 은사여야지, 이런 사랑이 없는 상태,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없고 이웃에 대한 사랑도 없는 상태에서 은사를 남발하게 됐을 때는 그것이 굉장히 문제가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고, 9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그러니까 사랑을 하고 있다는 것의 대표적인 것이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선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이 어떤 거냐, 10절에 보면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교회 안에, 그 공동체 안에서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서로 먼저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할 수 있죠. 그래서 먼저 누군가가 사랑하고 섬길 때에 그 사랑을 받고 섬김을 받은 자가 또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랑을 흘려보내고 또 섬김을 흘려보내고, 그래서 서로 먼저 하려고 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결국은 누군가는 제일 먼저 시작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겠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런 형제 사랑이 또 기반이 돼야 되고, 또 11절에 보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은 부지런한 것입니다. 그리고 게으르지 않는 것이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겨 나가는 것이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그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는 것이고, 그의 의라는 것은 결국은 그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는, 그런 어떤 하나님을 섬김, 하나님을 주로서 섬기는 것, 바로 이 일이 우리에게서 회복돼야 되는데 그 일을 위해서는 우리가 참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서 우리의 삶이 끊임없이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주님을 섬겨 나가야 될 것이고, 그러면서 12절에 보면 세 가지 중요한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소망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고, 환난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고, 기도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어떤 근본적인 어떤 즐거움에 있어서는 소망이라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완전한 구원, 하나님 나라, 이런 것들이 소망이 될 것이고, 그런 소망을 하면서 우리가 즐거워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우리에게는 이 환난이라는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환난이 있을 때는 참으라, 인내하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기도는 우리가 항상 해야 될 거다. 항상 힘써야 될 거다. 그러니까 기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 사항이 아니라 반드시 그리스도인이라면 해야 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또 10절과 관련해서 또 성도들을 사랑하는 것이 성도들의 어떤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우리 공동체가 있으면 그 공동체원들이 필요로 하는 어떤 것들이 생기거든요. 반드시 쓸 것들이 생기는데, 그런데 형편상 그런 것들을 잘 충족되지 않을 때 또 그것을 살피면서 그런 공동체원들의 필요를 좀 채워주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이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4절을 보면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핍박하는 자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원들이 아니겠죠. 이 사람들은 공동체 밖에 있는 사람들인데, 공동체 밖에 있는 그냥 비기독교인들을 그냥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핍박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 핍박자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들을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17절에 보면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19절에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를 핍박하는 자, 그런 자들에게 우리도 함께 그 핍박하고 우리가 거기에 대항하면 이것이 무엇이 될 수 있는가 하면 악을 악으로 갚는 일이 될 수 있는 거죠. 우리를 핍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정당하게 그 사람을 핍박할 수 있다, 우리도 그 사람을 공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입장에서는 정당하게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악을 악으로 갚는 그런 일이 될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결국은 원수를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모든 억울하고 참 답답하고 힘든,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는 이런 모든 상황들에 있어서 그런 어떤 원수를 직접 갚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결국은 우리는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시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참 인간적으로 하면은 굉장히 억울하고 내가 받은 대로 한 소리라도 해야만, 내가 당한 것에 10분의 1이라도 내가 갚아야만 속이 시원할 것 같지만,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이 편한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우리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보면서 그렇게 10분의 1이라도 내가 말을 함으로써 속이 시원해지는 것보다 내가 그렇게 할 때에 오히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될 수 있고 친히 원수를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무시할 수 있는 행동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좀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15절에 보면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의 어떤 그 공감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참 그 성장 배경 속에서 굉장히 이렇게 공감을 잘 하지 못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었는데 결국은 제가 어떤 여러 가지 또 고난 같은 것을 경험하면서 또 제 삶에 어떤 어려움들이 생기면서 비슷한 경험들을 하는 사람들을 보았을 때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경험 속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결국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즐거워할 때 또 즐거워할 수 있고 또 그 사람들이 정말 울 때에 진심으로 같이 울어줄 수 있는 마음들이 생기는 것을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공감 능력이라는 것이 생겨야만 해요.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요구하는 바죠. 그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 수 있어야 정말 그리스도인 다워질 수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그 책 중에 상처받은 치료자라는 책도 있는데 결국은 우리가 미리 좀 상처를 받아보고 그런 고난의 길을 걸어가 보고 그런 아픔들을 미리 체험하고 아니면 간접적으로라도 그런 것들을 좀 경험해 가면서 계속해서 우리의 어떤 이 공감 능력을 키워가고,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그냥 형식적으로 같이 축하해주고 즐거워해주고 아니면 그냥 형식적으로 많이 힘들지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이 공동체 안에서 이 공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정말 즐거워할 일들에 공동체가 같이 즐거워할 수 있고, 또 정말 울어야 할 일들에 이 공동체가 같이 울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 반드시 가야 하고, 16절에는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 교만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교만은 공동체를 완전히 깨뜨리거든요. 내가 잘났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반드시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기 때문에, 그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면 무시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결국은 그 사람하고 하는 것이 무엇을 하든지 마음이 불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 마음을 같이 하는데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고 교만에 빠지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8절에 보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재밌는 것이 성경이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서 더불어 평화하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라는 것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위안이 되는 것은요, 우리는 어찌하든지 다른 사람과 평화하기 위해서 힘쓰는 사람들입니다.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든 좀 내 마음에 불편한 어떤 그런 상황들을 경험하든지 간에 어찌하든지 다른 사람들과 평화하려고 노력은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내가 그렇게 노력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다 그냥 받아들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노력하는 것과 상관없이 여전히 나에 대해서 불편한 감정을 가지거나 아니면 오해하든지 아니면 여전히 나에 대해서 적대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평화한다라고 하는 것이 나만의 문제가 될 수는 없는 거죠. 이것은 반드시 상대방이 있어야 되고 그 상대방도 어떤 나에 대해서 호감이나 동의나 이런 것들이 돼야 되는데, 상대방의 마음이 내가 호의를 가지고 또 내가 끝까지 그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에게 무조건 높고 평화롭게 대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거든요. 그 사람은 나에게 대해서 오해할 수도 있고 적대감을 가질 수도 있고 나를 보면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 수 있거든 이라는 표현 속에는 그냥 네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라 라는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너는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또 상대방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 대해서 섭섭하고 적대적일 수 있다. 그것까지 내가 책임질 이유는 없다. 그렇지만 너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라. 이런 말씀이 될 것이고요. 결국 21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전에 그 옛 아담의 그 실존에 있던 자들은 결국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악이 선을 이기는 구조 속에 살았고 결국은 그래서 죄의 노예로 살아왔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랬다가 이제 예수를 믿게 되어지고 이제는 예수님 믿는 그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정체성을 가진 자들이 특징들이 이런 거죠. 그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기 위해서 사랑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서로 먼저 사랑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주님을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려고 하고, 뭐 소망하려고 하고, 환난 중에도 인내하려고 하고, 기도하려고 하고, 또 성도들이 필요한 것이 있으면 채워주려고 하고, 그리고 뭐 나를 핍박하는 자가 있어도 축복하려고 하고, 그리고 공감 능력을 가지고 뭐 즐거워하는 자들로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려고 하고, 교만에 빠지지 않으려고 하고, 그리고 뭐 악을 갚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다른 사람들과 평화하려고 하고, 이런 어떤 신앙적 몸부림들이 결국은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방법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12장에서는 바른 예배에 대해서, 그리고 또 은사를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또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우하며 살아야 될 것이냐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